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의 야구촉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타순 편성법에 관하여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타순 편성법은 가지수로 말씀드리면 36만 2880가지입니다. 이것을 다 사용할 수는 없겠죠. 대체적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타순을 편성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유선형 타순, 항아리 타순법이라고 하죠. 3번, 4번, 5번을 중심 타자를 배치하는 방법, 중장거리 포를 3번, 4번, 5번에 배치하여 득점과 연결시키려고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1번, 2번은 발이 빠르고 번트도 잘 되는 선수를 1, 2번에 배치하고, 그 다음에 6번 번트 잘하고 발도 빠른 선수, 7번은 보통 타자, 8번은 장거리 포가 있는 4번의 유형의 타자를 8번에 배치하고요. 9번에는 1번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준족, 발이 빠른 선수, 번트를 잘 되는 선수를 배치하여 1번과 연결시키는 이런 방법이 유선형 타순 편성법이라고 합니다. 일명 항아리 타순 편성법이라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1번 최강 타순법, 1번부터 9번까지 1번이 가장 잘 때리는 타자. 일본에서 이 방법을 과거에 60년도에 사용을 했습니다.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그 가와카미 감독이 일본 재팬 시리즈 9연패 시킨 가와카미 감독이죠. 지금은 자코했습니다. 이분이 1번 최강, 그래서 왕정치 홈런 타자를 1번에 배치한 이런 타순 방법을 사용을 하여 센세이션을 일으킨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최강론, 이것도 요미우리 자이언츠 시절에 가와카미 감독이 사용한 방법입니다. KBO 리그에서도 작년부터 2번 최강론을 감독들이 이야기한 적이 있죠. 그래서 2번에 지금 최강 타자를 배치하는 방법. MLB에서 미국의 경우는 뉴욕 양키스가 에런 저지를 2번에 배치하여, 에런 저지를 하면은 장거리포 아닙니까? 홈런 타자인데 에런 저지를 2번에 배치하여 초반에 득점과 연결시키겠다는 이런 그 수단이었죠. 그래서 이 타순 편성 방법에는 세 가지 유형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타자들을 중심축에 놓고 배치를 하여 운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감독들이 타격에 부진하면은 또 팀이 연패 빠지고 하면은 타순의 변동을 통하여 이 부진을 타피하려고 첫 번째 시도하게 됩니다. 9명이 다 컨디션이 좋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9명 중에 컨디션이 좋은 선수가 있는 반면에 부진 선수가 또 있게 되고요. 그리고 극히 부진 선수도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을 이제 감안해서 감독이 타순 배치에 신경을 쓰고 이리저리 변동을 주게 됩니다. 이 타순 변동을 통하여 효과도 볼 수도 있고 또 효과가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타순에는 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하루 아침에 여기저기 갖다 꼽아서 사용하면은 타자들이 적응을 하지 못합니다. 자기가 가장 선호하는 그 타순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3번 타자에 갔을 때 가장 마음 편하게 잘 때릴 수 있다. 그런데 1번에 갖다 꼽으면 1번 타자는 급하지 않습니까? 빨리 돌아오고 타순이. 그래서 적응하기 어려운 것과 마찬가지로 선수들이 가장 편안하게 생각하는 자기 타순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감독이 고려하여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타순의 배치, 타순 짜는 방법, 이거는 이제 각 팀마다 다 특성이 있고 선수마다 특성과 개성이 있기 때문에 획일적으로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팀의 특성에 따라서 타자의 개성에 따라서 배치를 하여 운영을 하는데 이것이 이제 잘 들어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잘 들어맞지 않으면 계속 타순 조정을 통하여 혼란스러워지는데 이것은 참 위험하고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오늘은 타순 편성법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눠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